아, 한 게임만 이기면은 그만 될 수 있는데. 아, 지금 이제 한 게임만 이기면 그만라서 이거로 이제 졸업하려고 하거든요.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이 판 한 판 이기고 300점이 안 되는 선에서 끝이 될 겁니다. 왜냐면 이제 멸망전 챌린저 카드 말고 그만 가성비 카드로 다음 연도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내 마지막 관문 말붕아! 말붕아! 선 이그나이트 저만아! 어? 노빠꾸로 간다. 한번 와주시죠. 얘 반핀데 이제 안 와도 돼. <laughs> 이러지 마라. 슬로우! 따코! 슬로우 넣어드릴게요. 아, 난 친구 있는데. 나 CS 먹을게 그냥. 아, 겁나네 이거. <laughs> 말붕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제 이렇게 Q로 그으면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나이스. 네이스한 솔킬이야. 어? 여기 밑에 좋은 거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미안하지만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뭔가 좀 그림이 나쁜데?
못 맞췄지로.
아! 헐!
적이 미쳐 날뛰고
이거 내 잘못이다 이거.
싸움은 계속된다.
내 잘못이다. Q 한 대 한 번만 더 쓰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왜 빗나갔어?
유용하게 써주지.
하나, 둘, 셋.
적에게 당했습니다.
혼내줘, 혼내줘, 혼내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무슨
제압되었습니다.
일어나서 다시 덤벼라.
뭐야 너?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이거 F가 이즈 오케이 nice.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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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슥슥슥슥 슥슥. K 왕기 갑니다. 자, hurry up. 자, 돌려주고요. 치간감 있다 이 말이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잡았죠? Nice 하죠? 이 룰루야, 룰루야, 룰루야. 뭐야, 판테가 뒤쪽으로 간 거야? 쉣. 어, 뭐야? 이겼는데?
아군이
Nice. 이겼어 이건. 어디 도망가! 왜 브레이크업해라! Q는 얼마야? 12.4? 아이고, 아, 실패했다.
아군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스턴! 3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림도 없지? 어? 라이다 임마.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저하고 상대하실 분 어디 계시나요? 일로와! 이리와! 내가 기회 줄게! Come on, baby! 그쪽이야? 이거 딜로스 생겼어. 올리고. 이러면 끝났지? 끝났죠, 여러분? 아군 지키면 끝나지. 혼자서 고독하게 쳐야겠다. 자, 승리 보증투표 라가 이제 끝냈어요, 지금. 야, 이 마지막까지 아주 훌륭하다, 이거. 탑K 뻥이 차오르죠, 지금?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K 하러 가자, 지금. 이렇게 좋은 거 안 할 거야?
마무리.
오, nice! 어, 좋아, 좋아! <laughs> Nice! 쩌렌 나오겠네, 이제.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애들아, 좀 참고 가주면 안 되겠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적을
라간! 너 어디까지 잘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어디까지 잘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어? 이러면은 어? 협곡이 무너져. 안 죽어 임마.
처치했습니다.
뭐 어쩌라고요 친구야. 끝났죠? 형 수고했어. 마무리는 처형이지. 아, 이 맛에 케이다지. 어? 변이 없어? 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아, 쉣. 아깝다. 아, 씨, 라칸을 못 잡네. 쟤 너무 날파리 같아. 이거 먹고. 이제 한 대 치면 라칸 한 방이다, 이거. 나이스. 장로! 장로! 에코가 있지롱. 오케이, 쳐요. 나이스! 라간의 제물로 뭐다? 한타를 승리한다. 오케이. 아, 고생했다, 써렌. 근데 이거 여러분, 제가 이제 금화가 될지 안 될지 그게 문제야. 내가 과연 이제 금화를 찍을 수 있을까 이거? 295점 넘을 수 있을까? 295점에서 299 사이. 짜라잔 짜자잔 짜자잔 쿵짝짝 쿵짝짝 짜라라라라라. 사쿠라네. 2점이 부족해 젠장! 아, 2점이 부족해. 딜량이나 보자. 야, 딜량 2등 뽑았어요. 63,880. 너무 아쉽다. 자, 반은피랑 69,757. 하지만 여기서 이제 1등은 이제 사일러스거든요. 70,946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진면목 피해 감소량 10만을 찍지 않았을까 싶어. 10만! 아, 씨. 자, 바다도 드리고 회복량은 얼마야? 42,874. <laughs> 와, 끝판왕이네, 끝판왕. 여기 다 있죠 이제? 소생의 4,780.
회복량 1365, 정복자 흡혈량 6615. 야, 뽑을 다 뽑았어. top 포기 말고 다른 라인 가지 말자. 이제 곧 있으면 이제 6월달 말인가 7월달쯤에서 미드가 너프를 받는다고 해. 그러면 이제 top이 이제 1인자야. 이제 top이 황족이야. 미드가 황족이 아니야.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